오늘은 월요일이지만 지난주 토요일 날 우리가 공부했어야 될 시편 27편 잠깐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도 귀한 말씀이기 때문에 또 제가 초신자 때 예수 믿은 지 얼마 안 됐을 때 이 시편 27편 정말 제 마음속에 막 부딪히는 귀한 말씀이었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좀 우리가 조금이라도 짚고 넘어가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시편 27편 1절에서 4절까지 한번 하겠습니다. 시작. 야훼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야훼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내가 야훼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야훼의 집에 살면서 야훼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것이라. 아멘. 그래서 이 다윗이 두려움이 없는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나의 빛이 되시고 하나님께서 나의 구원이 되시고 내 생명의 능력이 되신다. 생명의 능력을 영어로 the strength of my life. 정말 저는 예수 믿고 나서 이런 말을 들으면서 어떻게 이런 말이 기록될 수 있겠을까? 생명의 능력. 내가 살아있는 것도 살아있는 거지만 그 삶의 능력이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않는다. 인간은 정말 먼지와 티끌만도 못한 그런 존재인데 하나님이 그 미미한 그 존재를 귀히 여기시는 이유는 단 한 가지. 그분이 우리를 당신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 영적으로 그분과 교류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라는 것. 그거 외 다른 것으로 우리가 나의 인생의 가치를 매길 수 있는 것이 어디 있겠는가. 그래서 그분이 내 생명의 능력이다. 참 그때는 난 이렇게 뭐 4차원의 영성에 대해서 잘 모르고 또 성경도 잘 몰랐지만 이 말 한마디, 이 생명의 능력이라는 말 한마디에 꽂혀서 오랫동안 묵상한 적이 있었어요. 정말 귀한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악인도 대적도 원수도 군대도 전쟁도 나를 두렵게 하지 못한다. 난 태연할 수 있다. 이런 일들이 생긴다 할지라도.
그리고서 그가 평생의 소원을 주님 앞에 말했는데 하나님의 집에 거하는 삶을 살고 싶다. 즉 늘 성전을 드나들거리는 삶을 살고 싶다. 성전을 내 집처럼 살고 여기면서 살고 싶다. 그 다음에 거기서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바라보는 것. 참 진짜 하나님이 어떻게 아름다우셔요? 네? 이것은 다 모두가 다 생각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엄하시다, 율법적으로 나를 공의로 판단하시고 심판하신 분이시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은 아름다우심을 내가 이렇게 바라볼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분이시다. 생각의 차이죠. 우리 생각이 변화되면은 모든 것이 다 변화돼요. 그래서 생각을 잘 관리해야지 돼요. 내가 누구를 미워하는 것, 미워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도 생각을 관리하는 차원에서 하는 거예요. 왜? 그게 뭐 이렇게 좋은 거라고 그렇게 다 풀고 이해하고 또 포용하고 또 마음을 넓히고 이런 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의 어떤 삶의 어떤 기초가 되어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전에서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사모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환난 날에도 하나님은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승리케 하시고 즐거운 제사를 드리며 찬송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게 오늘 시편 27편의 주제가 돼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는 너는 야훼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여 야훼를 기다릴지어다. 이는 마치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 중에서 하나인 신명기 37장 31장 7절에 보니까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야훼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리라 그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하라. 그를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전에 모세가 하신 말씀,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뭐냐면은 강하고 담대하라. 여러분들 강아지 만날 때 우리가 강하고 담대할 필요 없죠. 호랑이 만날 때 강하고 담대해야 돼요. 그죠? 고양이 만날 때 우리가 강하고 담대할 필요 없어. 고양이 있다. 호랑이 만날 때, 사자 만날 때 강하고 담대하게. 우리 인생도 어떨 때는 고양이 만나고 강아지 만날 때가 있겠지만 또 사자를 만날 때도 있어요. 호랑이 만날 때도 있어요. 그때 하나님이 내 생명의 능력임을 깨닫고 나서 두려워하지 않고 강하게 대처하시는, 담대하게. 이 담대함은 진짜 믿는 사람의 가장 클라이막스 같은 인생이에요.
The climax of faith is boldness. 내가 만들어낸 말이에요. 이 신앙, 믿음의 클라이막스는 담대함이다. 좀 더 위축당하지 않고 강하고 권세 있고 당당하게. 마귀도 나를 정죄치 않고 내 양심도 나를 송사치 아니하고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기 때문에, 나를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나를 지지하시기 때문에 내가 담대할 수 있는 것이다 생각합니다. 자, 이 시편 27편 그런 면이 저에게 있었다는 것을 좀 짚고 넘어가느라고 이렇게 함께 공부를 좀 해봤습니다. 자, 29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이제 분량인데, 자, 1절부터 우리가 4절까지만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작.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야훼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야훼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야훼께 예배할지어다. 야훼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소리를 내시니 야훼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야훼의 소리가 힘이 있으며 야훼의 소리가 위엄차도다. 예. 여기서 야훼의 소리, 야훼의 소리, 야훼의 소리, 야훼의 소리, 그게 7번이나 나와요. 근데 하나님이 그 소리를 바라는데 그 소리가 물 위에 있다. 여러분들, 물 하면은 제일 먼저 우리가 성경적으로 생각이 나는 것이 지구가 맨 처음에는 물로 다 덮여 있었어요. 그렇죠? 물로 덮여 있었어요. 천지를 창조하시고 나서 지구가 딱 갑자기 그 모든 천지 중에서 한 곳으로 쫙 집중이 되어지는데 그 물로 차 있었고 어둠이 차 있었고 무질서가 있었고 혼돈과 케이오스, 영어로 말하면 그 가득 차 있었어요. 그래서 빛이 있으라. 어서 먼저 어둠을 쫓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위에 물과 아랫물로 나뉘라. 하니 지구가 있는데 아래 밑에는 바다가 생기고 강이 생기고 시내가 생기고 그러겠는데 위에는 지구를 둘러싸는 물이 그때는 밀착해서 있었지만 지금은 이 궁창이라는 이 하늘이라는 것을 중간에 두고서 물이 지구를 전체를 이렇게 다 싸고 있었다. 이게 언제 내렸어요? 이 물이 언제 내려왔어요? 노아 홍수 때 내려왔어요. 그래서 물을 그러면 그런 생각이 들고, 또 지금도 과학자들이 물의 어떤 신비함을 계속 추구해요. 어느 항성에다 뭐 화성도 좋죠, 뭐 수성도 그렇고 거기 이렇게 촬영할 때 제일 먼저 찾는 것이 뭐냐, 물이에요. 왜 물이 있으면은 거기에 생명체가 있다는 것을 짐작할 수가 있어요.
물이 흐른 흔적이 있다? 그것은 생명체가 그때 언젠가는 살고 있었을지도 모른다. 왜? 무생물과 생명과의 차이는 물을 경계선으로 하고 있어요. 물. 우리 몸도 지금 70%가 물이고 어떤 분은 80%가 물인 사람도 있어요. 어떤 분은 60%가 물인 사람도 있어요. 태아는 거의 95%가 물이에요. 태어난 아이는 90%가 물이에요. 우리는 물이에요. 수박이 98%가 <laughs> 물이라고 하던가 99%가 물이에요. 수박은 먹을 것도 없어요. 그냥 화장실에 그냥 던져도 돼. 물이니까. 근데 이 물이 얼마나 중요해요. 물이 없으면 생명체가 있을 수가 없어요. 근데 어떻게 그 많은 항성 중에서 이 지구에 이렇게 많은 물이 있을지 알 수가 없어요. 어디서 이 물이 온 건가? 왜 다른 데는 왜 없을까? 왜 지구에만 이런 물이 있지? 미스터리예요, 이거요. 자, 그런데 똑같은 물도 이거를 마사히로라는 사람인가? 일본 사람인데 여기다 물을 두고 여기다 물을 두고 똑같은 물이에요. 여기다 축복하고 감사하고 이쁘다고 칭찬해주고, 이거는 이 더러운 물, 이 나쁜 물, 이 썩은 물 욕하고 막 이렇게 인상 써가면서 막. 그래가지고 한 2, 3일 정도 하고서는 그 물 분자를 전자현미경으로 쫙 보니까 이 칭찬받고 감사와 축복받은 그런 물은 이 입자가 육각형으로 아주 잘 예쁘게 여기는 막 흩어져 있어요. 마치 암세포같이 막 흩어져 있어요. 우리 정상세포는 질서가 있어요. 암세포는 막 흩어져 있고 흉측해요. 자, 그렇다면은 우리 몸이 70% 정도가 물로 되어 있다면은 내가 이 사람을 축복하고 칭찬해주고 감사해주고 그 사람을 영화롭게 하고 정말 좋은 점을 말해주고 이렇게 했을 때 우리 몸이 얼마나 활력이 막 솟아나요. 욕하고 저주하고 뭐 싫어하고 눈치 두고 뭐 이렇게 짓밟고 그러면 우리 몸이 건강이 나빠져요. 여러분 칭찬할 때 기분 좋아요? 욕할 때 기분 좋아요? 욕할 때 이 사람도 듣지만 그 욕을 나도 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목숨이 아깝거든 어떻게 하는 게 좋아요? 네? 목숨이 아깝거든 손들어 이게 아니라 목숨이 아깝거든 칭찬해, 감사해, 기뻐해 이거예요. 왜? 우리 몸 자체가 물로 되어 있는데 그 물이 그런 사람들의 어떤 감성 변화에 의해서 엄청나게 달라요. 내가 그 사람의 책을 내가 시카고에 있을 때 처음 읽었어요. 그래서 이게 거짓말인가 진짜가 내가 정말 궁금해가지고 그릇을, 그러니까 병이죠, 병 세 개를 뜨거운 물에다 팍팍 끓여가지고 뚜껑까지 다 팍팍 끓였어요. 소독했어요. 그래서 거기다 밥 한 숟갈씩 다 집어넣었어요. 그리고 물, 똑같은 물이에요. 생수 딱딱딱 넣고 거기다 랩을 하고서는 잠갔어요. 다 잠갔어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너도 해. 그래서 우리 아들한테도 시켰어요. 네 건 네 것 따로 해놔. 근데 걔는 이렇게 이렇게 여기 같이 갖다 놨어요. 그래서 나는 이렇게 크게 이렇게 3주 동안 칭찬하고 축복하고 감사하고, 이거는 거들떠도 안 먹어. 이거는 욕하고 저주하고 막 쌍욕을 했어요. 나쁜 밥아, 이 더러운 밥아. 그래서 영어로도 막 저주하고 일본말로도 막 저주하고 3주 동안. 그러고서는 제가 일주일 동안, 그러니까 2주일 동안 그러고서는 일주일 동안 남미 가서 성회를 끝나고서 왔는데 딱 집에 들어오자마자 그걸 봤어요. 근데 칭찬받은 밥은 <coughs> 그 밥의 누룩이 곱게 색깔도 하얗고 뽀얀. 그래서 이렇게 딱 들어서 보니까 냄새가 구수해요. 이거는 하얀 거, 시커먼 거, 뭐 이렇게 이런 게 섞여 있어요. 중간에 있는 거는. 욕먹은 밥은 정말 더러운 색깔 있죠. 초록색도 아니고 흑색도 아니고 뭐 까만색도 아니고 그냥 시궁창 색깔 같은 거. 그런 것으로 푹 썩어 있어요. 열어보니까 냄새가 악취가 나요. 그걸 어떻게 내가 설명하겠어요? 그래. 네? 내가 한 5번씩 했나? 한 10번 정도, 10번, 많이, 10번까지는 안 갔어요. 한 5번 정도. 하루에 지나가면서 한 번씩, 두 번씩. 이틀에 지나가면서 한 번씩. 한 10번은 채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욕만 했어요. 이렇게 쳐다보고. 근데 우리 아들 거는 한꺼번에 묶어놓고 이게 바라보고 이렇게 했는데 구별이 잘 안 돼서 그런지 그 구별이 같이 이렇게 붙여놓고서 해서 그런지 이렇게 그 차이가 이렇게 별로, 차이가 좀 있지만 별로 없더라고요. 나는 이렇게 떨어뜨려 놓고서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확실하게 얘는 축복만, 이놈은 욕만 뒤집다 했어요. 차이가 있어요. 물이 얼마나 중요해요. 야, 나 물로 보지 마. 그냥 물로 보다니. 물로 보는 게 얼마나 중요한 건데. 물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본문 말씀 보니까 이 29절의 맨 마지막에 보면은 10절에 보니까 야훼께서 홍수 때 좌정하셨으며 왕으로 좌정하셨어요.
야훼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야훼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라. 이 평강은 여기서 히브리어로 샬롬, the blessing of shalom. 내 마음의 평화가 얼마나 중요한 것일까. 홍수 위에 좌정했다. 홍수는 심판의 어떤 그런 하나의 도구가 되죠. 심판하실 때, 재앙이 임할 때, 우리에게 환난이 닥칠 때, 이런 코로나 위에도 하나님이 좌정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어떤 환난과 역경이 있을 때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는 거예요. 우리 옛날에 할머니 집에 있었는데 할머니가 막 불을 막 이렇게 떼는데 내가 옆에 가서 할머니 뭐 어쩌고 저쩌고 내가 뭐 장난도 하고 막 그러니까 부지깽이로 이렇게 탁 때리는데 내가 도망갔어. 휙 도망갔는데 그게 끝에 가서 맞아가지고 여기 얼마나 아픈지 몰라. 내 때릴 때 딱 가까이 가봐. 이렇게 맞아도 안 아파. 그리고 이렇게 힘이 없어요. 멀리 있는데 이게 휙 하니까 지금 도망가다가, 그래서 내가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하나님 앞에 어떤 맞을 때, 어려움이 있을 때 더 가까이 가야지, 혼 덜 나지. 도망가면은 끝에 맞아. 진짜 아파요. 홍수에 좌정하시는 그 하나님, 그 환난과 역경 중에도 하나님이 당신의 뜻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면서 내가 모든 일에 왕으로서 군림하는 자다 하는 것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이 팬데믹이 빨리 사라지기를 원합니다. 이 코로나가 빨리 종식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그 기도와 함께 빨리 종식될 수 있는 방법이 뭔가, 내가 빨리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거예요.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지난날에 잘못된 것을 회개하고 새로운 모습을 갖춰가는 거예요. 아멘. 종식되기만 원하고 나는 변화되지 않는다? 종식 안 돼. 변화될 때까지. 어떤 분은 이 정도가 됐으면 우리가 변화가 되겠지요. 천만에 우리를 변화 잘 안 돼. 됐다가 다시 또 돌아와요. 진짜 혼나야 돼요. 교회가 정말로 교회다운 모습을 갖춰야 돼요. 우리 어리석잖아요. 부족하잖아요. 예측이 안 되잖아요. 5분 후에 있을 일도 우리가 예측을 못 하잖아요. 우리 신영미 목사님이 지난 토요일 날 사고가 났어요. 차가 그냥 뭐 다 거의 막 뭐 그러더니 좀 쉬라고 그랬는데도 어떻게 나왔어요. 나왔지만 꼴이 말이 아니죠. 여러분들 그 몸 다친 데는 없어도 이게 충격이다 보면은 이 온몸이 긴장하기 때문에 막 이러기 때문에 이 온몸에 통증이 와요. 나중에 이게.
몸이 움츠러들어 확 힘을 주니까. 그게 이제 풀어지면서 얼마나 아픈데요, 온몸이. 좀 쉬시라고. 예측을 못해, 우리 인생은요. 어느 한순간에 어떤 일이 어떻게 일어날지. 그래서 감사하고 긴장 풀고 그리고 사랑하고 용서하고 예수 믿는 사람답게. 그리고 살아도 어려운 일들이 있는데 왜 이렇게 앙숙이 되고 미워하고 막 흐트러 버리려고 들고 파괴적이고 이런 일은 있었어, 없어. 따라합시다. 나는 물이다. <laughs> 나를 물로 보십시오. 물. 그러니까 약한 존재인데 칭찬받을수록에 더 활성화되어지고 욕할수록에 사람이 눌림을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남을 칭찬하는 것은 남에게도 좋은 소리지만 그 소리가 나에게도 들리고서 내 몸도 건강해져요. 아멘. 그래요. 진짜 그래요. 남 칭찬해 보세요. 내 칭찬할 때 기분 좋지 내가 욕하고 그럴 때 기분 좋지 않아요. 이 물이 이렇게 막 욕할 때 뭐 좋은 어떤 반응을 보이겠습니까? 칭찬하고 축복하고 감사하고 좋은 점이 있으면 그것을 그에게 말해줄 때 그 사람을 행복하게 말해주는 것 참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해요. 자, 오늘 여기까지 이렇게 공부했습니다. 이제 또 내일은 또 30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주님 고맙습니다. 야훼께서 왕으로 오시는데 홍수 때 좌정하여 오신다고 말씀하셨은즉 환난이 있을 때, 역경이 있을 때, 많은 시련이 닥쳐왔을 때 오히려 주님과의 더욱 깊은 교제가 이루어지는 삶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을 결단코 헛되게 받지 아니하고 우리를 성장시키고 변화시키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모습으로 쓰임받으시는 아버지 삶을 살기까지 큰 새로운 모습을 갖춰나가시도록 기름 부으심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기뻐하심과 또 온전하심이 어디 있는 것인가를 분별하시는 영적인 탁월성을 더욱더 개발하시는 기회가 바로 고난의 때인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이시여, 그래 이 고난을 헛되게 낭비치 않게 하시고 소중하게 잘 관리해서 우리들이 영성을 더욱더 새롭게 하는 기회가 되어지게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